대한민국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고 계시는 대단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명품처럼 정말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럼 혹시 중소기업 제품을 면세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유통센터 직원분들과 수다 떠는 시간.
탕비실 토크쇼입니다.
네, 오늘은 중소기업 유통센터 다양한 팀들 중에 한 팀을 모시고 진행 중인 사업과 업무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근데 업무 이야기 좀 딱딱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편안한 분위기의 탕비실 같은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요. 어, 탕비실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수다를 떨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책매장 운영팀에 근무 중인 김경민 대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기찬 주임입니다.
저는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판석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오늘 하경님과 함께 진행을 맡게 된 홍보팀 안혜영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럼 먼저 각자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저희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패션 카테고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규 입점 사업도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관세청 대관 업무와 그다음에 면세점 운영관리를 맡고 있는 김경민 대리입니다.
저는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판판 듀티프리샵 시스템 유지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조기찬 주임입니다.
어, 대한민국을 이끄는 중소기업 명품을 발굴해서 국내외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업무다 보니까 대한민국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고 계시는 대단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제가 흔히 사람들이 선호하고 잘 알고 있는 이제 제품들을 이제 뭐 브랜드 파워가 좀 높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중소기업 제품 중에도 명품처럼 정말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잘 알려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좀 구매를 안 하시는 경향들이 있으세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명품 중소기업 제품들을 좀 소개하고 발굴해서 중소기업과 그다음에 나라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아, 중소기업을 넘어서 또 나라에까지 이렇게 이바지를 하고 계신다니 정말 뿌듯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하고 계신 중요한 분들을 모셨는데 맨입으로도 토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간식거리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제품은 국내산 쌀과 또 국내산 콩으로 만든 인절미 스낵인데요.
어.
튀기지 않고 급속 가열해서 정성껏 만든 바삭바삭하고 또 고소한 간식으로 어, 커피나 차랑 또 궁합이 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지금 드셔보시겠어요?
네.
이 제품이 저희 판판 듀티프리 샵에도 이제 입점을 해 있는 업체거든요.
네.
근데 정말 고소하고 그다음에 진짜 우리가 인절미 먹는 듯한 그런 맛과 향을 내고 있어요.
음.
어, 생긴 것도 진짜 딱 인절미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손이 계속 가요.
탕비실 토크를 적극적으로 임해주시는 분들께 선물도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오늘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책 매장 운영팀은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고 계신가요?
어, 저희 정책매장 운영팀은 판판 듀티프리샵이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판판 듀티프리샵은 인천공항 면세점 내에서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혁신 제품을 홍보하고 또 판매하는 장소인데요. 면세점 매장에서는 저희는 제품 판매는 물론이고 전시, 인테리어, 그리고 매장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 판매 전문 인력을 통해서 제품의 판촉과 홍보 활동까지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중소기업 제품을 면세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면세점 특성상 인천공항 출국객들한테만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비면세 매장인 판판샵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제품의 혁신 제품, 창업 제품을 어, 지원한다라는 그런 동일성을 갖고 있지만 어, 사람이 왕래가 많은 지역을 대상으로 저희가 비면세 매장인 판판샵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방문해서 많이 판매하고 홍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그 판판샵 매장 위치는 분당에 위치한 현대백화점 판교점에도 있고요. 그래도 우리 본사인 중소기업유통센터 사 층 행복한 백화점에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 저도 꼭 시간 내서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업무를 진행하면서 중점을 두는 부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고 그에 따른 어려운 점들도 분명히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부분들이 있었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판매 촉진, 그다음에 홍보하기 위해서 판로 개척 진로, 아, 지원을 저희가 이제 그 최우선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입점한 업체가 좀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중 업체 중에서도 좀 판매가 잘 되고 아니면 매출이 없는, 판매가 안 되는 업체들도 좀 있는데, 판매가 안 되는 업체들이 이제 왜 우리 제품이 잘 판매가 안 되는지 이런 좀 문의가 올 때마다
음, 음,
네.
이런 매출을 좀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들을 지속적으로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저는 지금 팀에서 신규 입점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네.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업체들의 제한 사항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저희가 매장 규모가 어떤 한정되어 있고 또 입점하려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 모든 제한 사항을 반영해주기는 어렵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좀 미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많은 중소기업분들이 지원 사업에 참여하시다 보니까 사업에 반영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업들을 진행을 하면서 또 내 기억에 남는 사례의 기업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많은 업체들이 입점을 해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식품과 그다음에 이제 기념품 카테고리가 매출 비중이 좀 높습니다.
아.
기념품 업체인데 그 대표님이 이제 디자이너 출신이세요.
네.
그래서 직접 제작도 하시고 부채 모양의 이제 키링과 이제 브로치를 좀 제, 제작해서 취급을 하고 계셔, 업체인데 굉장히 활동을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신세계백화점, 그 다음에 그 로컬 매장에도 이제 좀 판매 확장을 좀 계속하고 계셔가지고 이 기업은 이제 그 한국 기념품 제품의 이제 우수성을 이제 세계에 좀 널리 알리고 있는 기업이라 좀 이 기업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오. 어머. 네. 음. 와.
진짜 매출 향상뿐만이 아니라 판로 확대까지 하셨다고 하니까 뭐 담당자분으로서 정말 뿌듯하고 보람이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기억에 남는 실수가 있으시다면 좀 풀어내 주실 수 있나요?
좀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 많거든요. 면세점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세 법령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관세청 고시를 준용해서 이제 운영을 해야 됩니다.
네네. 음.
그래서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개인의 조그만 실수에 이제 행정 제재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회사가 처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관세청에서 중점적으로 체크하는 게 이제 재고 관리 부분인데 실재고와 그다음에 이제 관세청 재고와 저희 전산 시스템 재고가 일치하거나 아니면 동일성이 이제 입증돼야 이제 운영을 잘하고 있다라고 인정을 받는데, 기존 사업자에서 다른 사업자로 옮길 때 로컬 매장 같은 경우는 그냥 어, 물건에 대해서 그냥 다른 품목 코드를 따서 이제 운영을 할 수가 있지만, 저희는 이 제품에 대한 거를 반송을 해서 전산 반출을 하고 새로운 업체 이름으로 다시 그 재고를 반입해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이 과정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실수를 해서 재고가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된 적이 있습니다.
네.
음, 확실히 이게 면세점이어가지고 그 일반 매장과
네.
음.
다르게 어, 관리를 하시는데 어려움이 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은 어떻게 좀 해결을 하셨어요?
네.
그렇게 초동 보고를 했고 자진 신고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관할 세관에서는 이거에 대한 이제 정당성보다는 이제 고의성이 없고 그 다음에 이 소명 자료가 명백하다라고 인정을 해서
어, 음,
네네.
행정 제재 처분이 아닌 시정 명령 조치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위기를 좀 모면한 적이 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전산직이다 보니까 사업 운영에 대한 프로세스를 초반에 많이 몰랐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 팀이 전화가 많이 와요. 그래서 그때는 많이 몰랐는데, 그래서 그 이후로 퇴근하고 나서 저희 고객 입장에서 볼 수 있는 판판제로 사이트의 상세 페이지를 공부하거나 그래도 저희 자체 매뉴얼 확인해서 지금 틈틈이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저희 팀의 선배분들에게 많이 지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이게 또 공부까지 따로 하시는 거 보니까 열정이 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들 진짜 너무 대단하십니다.
<laughs> 직장 생활에서 꼭 겪는 상황들이 있고 어, 그 상황에 따른 나만의 팁이 좀 궁금한데요. 직장 생활 중에 스트레스 받는 순간이 언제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내에 발생되는 스트레스는 대부분 이제 민원 관련인데요.
아, 네.
그러니까 면세점은 아까 제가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일반 로컬 매장과 다르게 모든 게 다 절차와 규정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입점 업체들이 이제 입점 업체 입장으로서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그걸 좀 이해하고 설득시키는데 좀 많이 힘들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해를 안 하시려고 하세요. 그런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조금 많이 받는 편입니다.
주임님들은 또 어떤 일들이 있으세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순간에 이제 일이 갑자기 몰리게 되면은 급박하게 이제 업무를 처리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음.
너무 급박하다 보니까 평소에 이제 간단하고 쉬웠던 업무도 자꾸 틀리고 실수하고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
음. 음.
저는 좀 그런 순간이 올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시스템 위주로 좀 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주말에 한번 저희 포스 결제 시스템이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한 결제가 삼십 분 정도 스탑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매장 매니저님들하고 판매사원분들 또 그날 당직자분들이 갑자기 문자하고 전화가 많이 오는 거예요.
어. 네. 어, 아찔하네요. 어.
갑자기 시스템이 다운됐다.
네, 네.
그래가지고 빨리 와달라 해서 그날 빨리 씻고 택시 타고 공항까지 달, 달려갔던 기억이 있어요.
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순간들을 또 공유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법, 스트레스를 이렇게 하면 좀 풀리더라 하는 방법들이 또 있으신가요?
일단 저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스트레스도 좀 정신적인 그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 받는 거에 대해서 가급적 오래 생각하지 않고 바로 떨쳐내려고 하는 편입니다.
네.
스트레스 받으면은 옆에 있는 김현숙 주임하고 근처에 문서역 가가지고 술을 한두 병 정도 그냥 마시고
네. 네. 네.
거짓말하지 마. 집에 안 들어가요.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등산 자주 가고 그러거든요.
어.
이게 산에 올라가면서 이제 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좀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고 또 이제 산 정상에 이제 도착하면은 좀 성취감 같은 게 있잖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등산 많이 가는 편입니다.
음, 어, 직장 생활하면 인간관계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나만의 어떤 관계를 쌓는 꿀팁 같은 게 있다고 하시면 한 번씩 한번 공유해 주실 수 있으세요?
무엇보다도 각 업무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성이 같다? 그러니까 우리 팀이 추구하는 방향성과 그다음에 성공을 위해 가는 방향이 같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이해하려고 하고 그다음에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아마 인간관계가 좀 잘 형성되지 않았나.
그냥 일상적인 대화 그런 걸 나누면서 주말에 뭐 하면서 보- 지냈는지 아니면 어떤 취미 활동을 하면서 보내는지 그런 이제 소소한 대화를 시작으로 해서 대화를 점점 확대해 나가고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인간관계를 쌓아가는 그런 편입니다.
음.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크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시는 분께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했는데요. 지금 세 분 모두 다 너무 적극적으로 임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한 분을 딱 뽑지를 못하겠어서 퀴즈를 또 준비를 해봤어요. 중기통 퀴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진행하는 정책 매장 입점 지원 사업 중에는 인천공항 면세점에 위치한 판판 듀티 프리샵 매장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판판 듀티 프리샵의 취급 제한 품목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네, 일 번 수입 제품, 이 번 의약품, 삼 번 종교물품, 사 번 냉동식품, 오 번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제가 제한, 제한 품목이 왜 안 되는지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답도 정확히 알고 있는데 제가 양보를 할게요.
네.
오 번 케이에프 저 팔십사 마스크.
<laughs> 정답 다 이렇게 떠먹여 주셨는데요.
네.
삼 번 중교물품?
와, 이거를, 이거를.
아, 팀장님. 어.
오 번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와, 이렇게 상품은 네, 김주임님께서 대-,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상품은 저희 오늘 맛있게 먹었던 인절미 스낵. 네. 한, 한 박스 가져가셔가지고 팀원분들이랑 나눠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너무 아쉽다.
가져가서 저희 팀원들이랑 나눠 먹겠습니다.
네. 아, 역시 역시. 네, 오늘 그 탕비실 토크쇼에 출연하신 소감과, 어, 또 구독자분들에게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말씀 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임시 매장을 오픈한 이후로 또 이제 올해 십일월에 새로운 매장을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어.
어, 지금 저희 판판제로 사이트에서 이제 모집 공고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또 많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책매장 운영팀 그리고 또 중소기업 유통센터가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미약하지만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정책매장 운영팀에서 다양한 지원 정책들이 있으니까요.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좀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경민 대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정책매장 운영팀뿐만이 아니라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는 중소기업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탕비실 토크 임해주신 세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이것으로 탕비실 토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씨 이하경.
엠씨 안혜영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퀴즈를 내드릴 텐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께서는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 일반 소비자가 구매 가능한 비투씨 품목을 만들어 파는 기업을 대상으로 면세점 내 중소기업 혁신 제품과 창업 제품을 홍보 및 판매뿐만 아니라 소비자 반응을 업체에 환류시키는 테스트 베드 역할을 수행하는 지원 사업은 무엇일까요? 정답 아시는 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열 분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글자 수는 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 열한 글자입니다. 참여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